자, 이제 오른쪽 깜빡이 켜고 하나 바꿔야 돼요. 분홍색 선이거든요. 오른쪽 깜빡이 켜고 보고 괜찮죠?
예.
앞 보면서 엑셀. 딱 앞차 속도까지만. 앞차가 줄이면 나도 줄여야 되고 올리면 나도 올려야 돼요.
예.
똑같은 속도를 유지. 바로바로 브레이크 쓰면서. 자, 이제야 중간이 와가죠.
예.
이렇게 오래 걸려야 돼요. 근데 초보 때는 확 들어가 버리거든요.
네.
그럼 뒷사람한테 브레이크 잡을 시간조차도 안 주는 거예요, 오히려. 자, 분홍색 선만 따라갈게요. 차를 보지 말고 선을 잘 봐야 돼요.
둘 다인데 어디 그냥 둘 다.
같은 색깔이면 같은 길인 거예요.
예. 예.
둘 다 상관이 없어요. 그리고 오히려 왼쪽이 좀 좋을 거예요. 왜 그러냐면 앞으로 계속 가다 보면, 자, 속도는 커브는 내가 아직까지는 감당이 조금 힘들 거예요.
예.
남들 속도까지는. 좀 더 줄여서라도.
커브는 좀, 예.
그래서 제가 남들 속도 따라 한다 했잖아요.
예.
그건 직선에서만.
예. 커브는, 예.
커브에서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속도까지 거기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예요.
감당할 수 있을 정도라고 하셨죠. 예.
자, 엑셀은 이제 쓰기 시작.
커브도 제가 무서워하는 것 중 하나인 게, 예.
결국은 핸들을,
20년 전에 사이판에서 한번 커브 돌다가 한번 차가 <laughs> 막 빙글빙글 돌아가지고 브레이크를 밟았어야 되는데 그때가 거의 처음이었거든요.
네, 어떻게 되셨어요? 네.
그래가지고 엑셀을 밟아버렸죠. 아마 지금 시대였으면 저는 아마 급발진을 주장했을지도 모르겠네요. <laughs> 요새 시대였으면.
자, 이렇게 왼쪽으로 끼어들죠.
네.
결국은 왼쪽이 편한 이유가 이거였어요. 어차피 왼쪽으로 끼어들어야 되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저기 오른쪽 가봤자 어차피 한 개를 더 해야 되죠.
네.
나는 차선 변경이 힘들잖아요. 그러니까 한 개를 줄여놓는 거죠. 같은 색깔이 나왔다.
네.
같은 길인 거고, 거기서 왼쪽이 오히려 더 좋은 확률이 가능성이 커요.